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마루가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려고 만든 부추꽃 다발입니다. 꽃 많은 별의 소원이 되어 구독자님들의 로또 상위 당첨이 이루어지길 소원합니다. 지금 보실 용지는 5수 반자동 용지입니다. 대상 번호는 14번, 16번, 30번, 34번, 40번입니다. 지금 보실 용지는 3수 반자동 용지입니다. 대상 번호는 14번, 30번, 34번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는 부추의 꽃말처럼 모든 구독자님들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길 소원해보아요. 구독자님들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에 매주 감사한 만분이에요. 사랑합니다.